여기다 여기. 이거? 이거 사자. Thank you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그런 거 하지 마. 안녕하세요. <laughs> 프라임하우스의 이기환 실장입니다. 오늘은 근데 차에서 이렇게 갑자기 촬영을 시작했는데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? 지금?
저는 꼰시장에 갈 거예요.
음. 꼰시장? 오, 나 한 번도 안 가봤어. 보통 이제 다낭으로 이제 여행을 오시게 되면은 한시장, 뭐 선짜 야시장, 뭐 헬리오 야시장 이런 건 되게 유명하잖아. 박미안 시장까지는 알고 계신 분들 많아. 근데 꼰시장? 이거를 되게 생소하게 <laughs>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. 로컬 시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솔직히 나도 좀 다낭에 팔 개월 있으면서 되게 궁금했거든. 우리 이제 프라임하우스 유튜브를 이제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이 진짜 찐 로컬 생활에 대해서는 모르시고 계신 분들이 많아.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번 제대로 꼰시장 조건 한번 파헤쳐 보자고. 낱낱이 파헤쳐 보자고. <laughs> 제가 용다리를 건너서 이제 가고 있네. 아, tôi tin em quá. 여기가 바로 꼰시장. 여기다 여기. 이제 어떤지 한번 구경하러 한번 가보자. 로컬 시장을 처음 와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아, 여기가 일 층이 옷 같은 거 파는 거구나. 나 이런 거 되게 많이 입는데, 그치? <laughs> 내가 약간 체감상 저번에 한 시장을 가본 적이 있어. 근데 거기보다 더 큰 거 같아. 짠, 딱 그 시장 느낌이 있어. 여기서 뭐 이런 거 좀 사갈까? 간식류? 이거? 이거 사자.
구만 동.
사천 원. 여기 과자 같은 것도 많네. 이건 뭐야? 뭔가 예쁘게 생겼다 이거. 이것도 하나 사자. 음, 쥐포 맛이네. 이거 좋은데? 이것도 하나 사자. 사무실에 있는 직원한테 줄 거니까. Thank you. 과자랑 과일, 과일 같은 것도 많구나. 뭐야 이게? 아무 맛도 안 나. 망고스틴. 너네 이거 안 좋아해? 좋아해? 응. 아, 너무 좋대. 일 킬로그램에 십만, 십삼만 동? 일 킬로그램 사. 가만. 와, 이거 봐. 완전 로컬이야. 야채류. 근데 뭐가 되게 많아. 이거 하루 종일 구경해도 되겠어. 이런 거 좋아해? 망고 말린 거. 이거 맛있는데? 그냥 사자. 아이짬.
Hai trăm. Xin chào.
됐지? 진짜. <laughs> 호, 암, 후? 푸드코트. 푸드코트 이렇게 생겼구만. 뭐 먹을까? 내가 먹으면 재밌을 만한 게 있어? Bánh canh? 그래, 그거 먹으러 가자. 여기. Hello.
Hello.
이거야? 그냥 먹자 이거. 어, 뭔지 모를 것들이 다 토핑으로 추가되고 있어. Thank you. 이게 bánh cáng이. 아, 이것만 bánh canh. 이거는 bánh canh mix.
랑 먹으면 맛있어요.
어, 이거 루카가 좋아하는 칠리 소스. 아, 알아, 알아. 이건 나도 좋아해. 고추장 맛 나는 거. 뭔,
여기에 맘 있어서 그냥 먹어요.
어. 아, 내가 저번에 국만 먹었을 때 있잖아. 이제 그거를 좀 먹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게 아무렇지도 않아. 맛있다. 이거네, 이거. 음.
어이,
그리고 이게, 이게 반깡. 여러 가지 로컬 음식을 먹어봤지만은 이 정도까지 로컬 분위기를 내면서 먹어본 적은 또 처음이네. 이거랑 이렇게. 맛있는데? 맛있다. 근데 이렇게. 근데 되게 부담 없게 먹을 수 있는 맛? 다 먹었다. 이거 얼마일까?
삼만 동이에요.
삼만 동? 너무 싼데? 엉와. 하나와. 후식을 이제 또 먹어야지.
아이스크림.
아보카도 아이스크림. 어디서 팔아?
어, 여기
여기가 제일 인기 많은 것 같은데, 그지? 이거 맞지, 이거. 겜보.
빨리 댄디.
네, 근데 대충 듣기가 다 겜보, 겜보 이제 그 계속 시키고 있어. 여기 진짜 맛있나 봐.
전에 아직 아, 이거를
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유명한 거야? 겜보? 아, 왜 나는 아무도 안 알려주더라고, 나한테. 그러면 이게 칠만 오천 동이네? Thank you. 나가서 먹자. <laughs> 이게 이제 겜보 아보카도 아이스크림. 너네도 이제 하나씩 먹고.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이라는 걸 처음 먹어봐. 그러니까 왜 이런 거가 있는데 맨날 루카는 안 알려주고 이상한 거 먹으러 가자 그러고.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내가 단 거를 안 좋아해. <laughs>
이거는 조금만 아이스크림 조금만 먹으면.
어. 아, 대충 이런 식으로? 음, 막 그렇게 안 다네. 아니, 내가 어디서 이런 맛을 먹어본 적이 있어. 베트남에선 아닌데, 아, 한국에서 이거를 먹어본 적이 있는데? 맛있는 맛. 생각이 안 난다. 아이고, 우리 고생한 촬영팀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너무 옛날, 옛날 거 아니야? 그치. <laughs> 타오는 좀 부끄럽고. 뚜엔이 리액션을 잘하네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너무, 너무 과해. 그 겜보도 다 먹었으니까 이제 집에 가자. 어, 오늘 어땠냐고?
오늘 어땠어요?
오늘 이제 간만에 밖에 나와서 이제 야외 촬영을 하는데, 항상 이제 뭐 먹는 거나 뭐 이런 것들만 이제 영상을 찍다가 약간 베트남에 있는 이제 로컬 문화들을 소개시켜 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재밌고 뜻, 뜻깊은 하루였습니다. 제대로 약간 로컬 느낌을 좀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한 번쯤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. 이렇게 <laughs> 저는 뭐 다른 또 색다르고 재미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사무실로 <laughs> 일하러 갈게요. 안녕. 이거 이제 상온 거 애들 진짜. 안녕하세요. 시장 가서 간식 사왔어요. 이거랑 이거랑 직원들끼리 나눠 먹으라고.
Ăn thử thôi.
그건 뭔지 모르겠어. 그냥 예뻐서 사왔어 그냥. <laughs> 끝.